안녕하세요, 캔디샵입니다.
오!
와!
기다리고 기다렸던
진짜 많아. 행복해.
연세우유빵입니다.
연세 우유빵.
와, 진짜 이거 구하기 진짜 진짜 어려운 거였는데 진짜 이렇게 많아.
진짜 어려운데 이렇게 많아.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 있죠?
대략 5천만 명 있죠.
무려 푸드코아에서 2년 동안 5천만 개의 연세우유빵을 팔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와, 진짜
분당.
분당 47개.
분당? 진짜 이거는 진짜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거 진짜 편의점에서 구하기 어렸던 거 아시죠?
맞아요.
<laughs> 저희도
네.
맞아요. 사실 저도 이거 온라인으로 이거 예약하고 샀어요.
경험했거든요. 네. 그쵸. 근데 저희가 그때 먹었을 때는 기본 맛밖에 없었는데 되게 새로운 맛들이 많이 나왔다.
맞아요. 엄청 많이 나왔어요.
다들 각자 앞에 무슨 맛이 있을까요?
저는 딸기 바나나, 신상과 쿠키앤크림빵.
우와.
저는 연세우유의 그거죠. 기본이죠. 우유 생크림빵이
오.
맞아, 기본.
있습니다.
이나는요?
저는 말차 생크림빵 있어요.
와, 저도 신상과 단팥빵이 있습니다.
이야, 단팥빵.
단팥빵 저 맛있는데.
그럼 저희 한번 먹으면서
먹어볼까요?
네,
얘기해볼까요?
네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오! 얼굴 크기만 한 거.
우와.
너무 커.
저 이거 신상 처음 봐요.
와, 신상 어떤지 후기
네.
신상.
남겨주세요.
궁금해요.
와, 야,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와.
반을 갈라보겠습니다.
진짜 커.
진짜 그 얼굴만 해.
와. 와.
얼굴만 한번 가려줘야 돼.
와, 이거 와?
와! 잠깐만.
와.
근데 벌써 찢는 데부터 빵이 부드러워요.
아.
먹어보겠습니다.
오!
와.
말차.
한번 다들 먹어볼까요?
냉.
먹어볼까요?
오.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
아니, 먹으면서 다음 거 뭐 먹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맛있어요.
크림이 진짜 많네요.
나 진짜 많아.
이렇게.
맛있어요.
각자 골라볼까요? 최애 픽?
미나도 신상 먹어볼래요?
오. 오. 오.
와, 크림 보세요.
사실 저는 최애 픽 확고예요, 확고.
신상.
어떤 거예요?
저는 원래 말차가 최애였는데 이게 이거를 나오고 나서 이걸로 바뀌었어요.
그게 뭐예요?
우와, 빵맛.
쿠키앤크림.
크랭크?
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저도 확고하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빵 자체를 엄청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 연세우유 크림빵은 하나를 다 먹을 정도로 정말 제 최애입니다.
저는 지금 먹고 있는 말차가 제일이에요. 말차 sweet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도 똑같아요.
말차 러버.
그래서 말차 one pick.
저도 이나처럼 말차가 최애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근데 이거 얼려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요?
몰랐어요.
맛있어요.
대박!
이거를 얼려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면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수 있어.
역시 빵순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와, 꿀팁!
꿀팁.
꿀팁.
맛있지? 연세우유 크림빵 먹어봤지?
그럼 스웰리 쫀득한 마카롱도 믿고 먹어봐.
믿고 푸드코아에서 만든
연세우유 크림빵!